여기서 한탕 확 찐 다음에 미드 밀리고 왜 이렇게 끝날 것 같냐? 어? 나이스! 아싸, 영중아 나 살려줌. <laughs> 간만에 좀 부를게요. 우리 토마토마 빡토마님 불러가지고 좀 오지게 힝 좀 거리게 해요. 스트레스 풀 때는 또 레오모드 말한 게 없지. 루리로 27판 했는데 승률이 안 나오면은 승률이 40% 이하라는 거죠. 근데 루오리는 루오리예요. 승률이 2%든 5%든 루오리는 루오리예요. 그것만큼으로 짜증나거든요 그냥. 간만에 링이 나오는구만. 아, 저놈의 파키토는 진짜 도대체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네요 진짜. 아이 파키토는 살리면 무조건 나오는 픽이야 진짜. 캐가 다 있기는 한데 하나비는 그쵸? 근데 솔직히 하나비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하나비는요 진짜 잘하는 원딜러 그 사람들 제외하고는 다 버스예요. only 탱커빨. 하나비가 그런 챔피언이 좀 빡세요. 이거는 가가지고 파키토한테 오지게 맞을 거란 말이에요. 일단 맞을 거 예약할게요. 그냥 맞기 전에 스킬이라도 하나 써가지고 그냥 쉴드로 버틴다는 생각으로. 벌써 여기 오진 않았겠지? 그렇죠. 뭐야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뭐야 언제 왔어? 어 깜짝이야. 오늘 왜 이렇게 약해? 뭐야 신발 샀나? 점멸까지 쓰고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새끼 설마 쉴드 꿀잼 그거겠나? 자 아까 전이랑 똑같아요. 어차피 경험치 잘 못 먹어요. 에, 경험치 못 먹었잖아 젠장할. 이 파키토랑 라인전 하려는 그 미친 생각하면 안 돼요. 알파급 아니면은, 예, 알파는 또 박살낼 수 있는데. 가라. 근데 너가 더 아픈 것 같은데. 조에드 오고 있는데, 조에드 오고 있는데, 조에드 오고 있는데, 4렙 조에드인데, 어우 느려지세요. 치명타 먹어라 임마. 그렇지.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기분 좋아진 개폭격이라고 합니다. 이게 또 배를 채우니까 플레이가 쑥쑥 되네 그냥. 물론 조에드가 다 한 거긴 한데. 아, 여기서 100원만 먹어도 쏘쏘잖아요. 아, 잘하는 척? 그렇지. 아 근데 이거는 저쪽 팀이 그걸 안 봐줬어요. 원래는 이걸 레드 봐줘야 되는데 조에드 있을 때 무조건 봐줘야 되는데 저거 안 봐줘서 그런 거예요. 끝까지 안 잡아요. 이거 안 밀어요. 안 낚여. 아프지? 이거 내가 기습, 내가 4렙 먼저 나면은 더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좀 더 패놓을게. 가라. 가란 말이야. 아프지? 아니 왜 안 아픈 척하냐 진짜. 아니 참는 게 표정이 다 보여. 그런 거 참지 마. 자 지금 헐떡이는 숨소리 여기까지 들리죠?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임마. 빨리 나와. 그렇지. 지금 방금 분명히 맞았어요. 맞았는데 안 맞은 척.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아 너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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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젠장할. 너가 먹지마 이제. 아 너가 먹지마. 내가 땡길 거야. 내가 땡길 거야.
아, 이러면 쟤 4렙 따는데? 이거 파키토 4렙 되면은 또 못 이기거든요. 아, 무한 CC기 걸려가지고. 아, 근데 우리 팀 우르르르가 지려. <laughs> 이게 내가 봤을 때 상대방 링 있잖아요. 좀 살짝 순환시대야. 이거 블루 못 먹어요 이거. 아니 우리 팀 우르르르가 미쳤어. 아, 이거 싸우고 싶은데 이거 만약에 내가 무빙 쳐가지고 점멸 잘 써가지고 파키토 거 궁극기 피하면 내가 이기는데. 궁을 피해야 돼요 파키토 무조건. 아, 파키토 궁 피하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와라. 아, 저거 먹나 혹시? 아, 가. 아, 가. 아, 거북이 먹는 줄 알았잖아. 아, 미안해. 그래, 내 쪽 건방진 발언 좀 했어. 그래, 어떻게 이기겠니 너를 내가. 아, 이제 얄미운 사람. 에라이 그렇지. 경험치 주면 안 돼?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아, 그만해 진짜. 라인 밀고 있다. 라인 밀리잖아. 라인 밀리잖아. 이제 온단 말이야. 이거 먹을 거야. 나도 클 수 있어. 아, 이거를 좀 밀릴 때쯤에 좀 때려놨어야 되는데. 이러면 나 다이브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힘들게 라인 기다렸는데 진짜 다이브 당하면 진짜 그 기분 개더럽잖아요. 아, 근데 원래 애초에 파키토 자체가 라인전 하라고 만든 애라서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원래 이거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알고서 당해야 돼요 이건. 뭐야, 아싸 점멸 뺨. 근데 이건 아싸가 아니라 내가 손해 아니야? 아, 진짜 내가 손해 같은데? 설마 이걸 오리오리 빠오리가 잡아주나? 자, 화면 안 볼게요. 자, 파키토 죽는 소리 좀 들어보죠. 자, 감상 좀 할게요. 파키토 죽는 소리 들리나요? 그렇지! 이러면 이득이지. 이거 이러면 뭐 이거 밀면서 내가 라인 하나 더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100원 더 빨 거 아니에요. 파키토 얼마 있는데? 아니 파키토 돈 나보다 적네. 아, 근데 잘 컸네. 그렇지. 버텨라 상훈아. 지금 오지게 싸우잖아. 아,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이걸? 아닌가? 그렇지. 아, 내가 가졌어야 되나봐. 어어어어어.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어, 움직여. 이제 움직여졌어. 돈두 대띠 뭔 말이지? 좋은 뜻인가? 아, 근데 괜히 이런 걸로 팀 분위기 와야 되는데. 우리 되게 좋았는데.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파키토랑 힐다랑 뜨면은 힐다 숨도 못 쉴걸요 아마? 근데 개소리 같은 개폭격이 킬 먹어서 뭐합니까? 조에드가 먹어서 그걸로 로밍하는 게 더 이득이지. 와, 근데 이거는 일단은 레슬리가 크고 있어가지고 레슬리에다가 그레인저인데, 와, 쟤네 진짜 망했다 이건. 이거는 저쪽 팀 그냥 망했어요.
그냥 상망했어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망한 거거든요, 이거. 이거 레슬리가 멀리서 툭툭 치고 들어올 때 그레인저가 툭툭 치고 완전 들어왔을 때 레오모드가 밟아버리면은 쪼쪼띠 할 게 아예 없는데? 야, 그 와중에 파키토는 라인전 극혐이네 진짜. 자, 누누이 말했지만 진짜 파키토 할 때 이거 함정에 빠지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거. 가, 그렇지. 포탑 내 친구야. 요걸로 경험치 먹을 거야, 임마. 2대1이다. 예. 말탄 레오모드 못 이겨. 나 2대1이야. 안 가! 그렇지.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왜 체력이 더 차는 거야? 아니, 때린 건 나고 포탑도 같이 때렸는데 왜 내가 더 체력이 다냐? 이거구나. 아, 탐지기 도끼로 채웠구나. 근데 이거 뺏어버리면 되잖아요. 이거 안 먹네. 아, 이거 뺏어갖고 역전해야 되는데. 파키토 라인저 제일 세요. 1대1은 아마 제일 셀 거예요. 못 이겨요, 아무 캐릭터. 그 막 알파 같은 캐릭 있잖아요. 그 1대1 특화된 캐릭터 그냥 그런 거면은 좀 할만한데.
유부남이 술 마시고 보는 방송은 역시 개폭격 레아모드로 불금에 목 축여주세요.
에? 아, 뭐야. 예, 라이 밟아버리려고 나가라.
아주 좋아요 구독 크크.
예! 뭐야 이거. 아, 신키님 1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뭐야. 잊고 있던 후원창을 또 적셔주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이러면 또 힘이 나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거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아, 이거 궁극기가 없으니까 힘이 안 나네. 궁만 있어서 다 죽었다 진짜. 아, 지금 걱정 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걱정 마. 너무 조심하. 아우, 그냥 리타가 문제인가봐. 넌 뭔데 이거. 나이스. 에이, 나 열로 밀어버려. 그렇지. 조에드 선에서 다 정리되네. 뭐야 이거. 아니, 그냥 내가 올 필요도 없었네. 일단 피흡잼. 그렇지. 너 아픈 거 같은데? 조에드가 있어야 돼. 그냥 우리 한타는 그냥 조에드로 시작해서 조에드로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파키토가 극혐이라는데 어차피 못 컸어요. 지금은 그냥 레슬리가 제일 극혐일 거예요. 저쪽 입장에서는. 링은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아, 이거 그레인저부터 잡아야 되나 레슬리부터 잡아야 되나 그 고민하겠죠. 에라 모르겠다. 두 마리 토끼 다 잡을랜다 하다가 다 놓쳐요. 근데 이 사람은 스킬을 일부러 이렇게 쓰는 거야? 아니면은 쓸 줄을 모르는 거야? 뭔가 되게 툭탁툭탁 하면서 쓰는데? 렉 걸린 거 같아. 아, 이거 밀렸다. 아, 아깝다. 아, 이거 쭉쭉 찍혔어야 되는데. 그냥 어차피 그냥 라인전 끝났다고 생각하고.
완마 10,000원 한 줄 알았는데 미안합니다. 그런 의미로 레아모드 승리시 10,000원 크크.
아, 신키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마워요. 아이, 그래도 100원이 어디에요? 땅파 100원 나오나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 포탑 공속 좀 올려줘라 진짜. 아, 근데 이거 아마 이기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이기려면은 제가 빨리 이 라인을 빨리 탈출해야 되는데 이 라인을 제가 못 밀고 있어가지고. 방템 벌써 떴나봐. 야수융화까지 떠버렸네. 절카 떴다. 야, 이거 나도 절카 뜨면 딜 좀 세지는 거 아니야? 파키토만큼은 아니지만 저도 그래도 뭐야 궁딜 좀 세잖아요. 치명타잼? 치명타잼? 치명타잼! 좋아. 자, 이럴 때 이때 라인 밀어야 돼 진짜. 이거밖에 없어. 그냥 무리하는 거 유도해야죠 제자가. 자, 됐다 됐다 됐다. 자, 아, 링 왔어 링 왔어 링 왔어 링 왔어 링 왔어. 어? 나 걸렸나? 아, 우리 블루 먹잖아 이거. 그리고 우리 팀이 쓰잘데없이 싸우고 있어요 진짜. 이거 진짜 쓰잘데없는 거거든요. 어쨌든 투원딜이라서 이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우리 팀 딜이 미쳐가지고. 물론 리타라서 살짝 변수긴 한데 너무 살짝이에요 변수가. 변수라고 보기도 힘들 정도로 변수야. 너 그건 아니고, 너는 살짝 선을 좀 넘으셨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치명타잼 치명타잼. 아이 가. 메르가나 킬이잖아. 그렇지. 푸른 광검까지 떴잖아. 이거 감당 못해요. 추셀레나 브로디. 아, 진짜요? 아, 이거 뭐야, 이번에 세트 스킨은 3명이에요 그러면은? 보통은 5명으로 나왔는데 트리오라는 건가? 야, 근데 밀 수 있어 이거? 아니 너 죽겠어. 아, 말 좀 타자. 말 좀 타자. 나는 지금 뭐야? 나 왜 멈췄어? 어, 깜짝이야. 오, 방금 뭐였지? 와, 아니 방금 좀 스턴에 너무 세게 맞았나? <laughs> 이거 그건가? 아니 리타가 좀 망치를 세게 휘둘렀나? 나 왜 안 움직였지 방금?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영주가 앞으로 나왔어. 이거 지도 오류 아니야? <laughs> 여러분 이거 봐봐요. 제가 지도 봐봐요. 영주가 앞으로 나와 있어. 버그 아니야? 탑을 하나 밀어야 되는데. 아, 얘 봐봐. 안돼, 아, 느려진다. 와, 딜 센 거 봐봐. 야, 저기 말이 되는 딜인가? 어떻게 딜이 저렇게 들어오지? 가라. 다 밟아버리기 전에. 밟아버리기 전에 가라. 밟아버린다 했다. 안 갈 거예요. 그렇지. 와리가리 지렸다니 우리 원딜끼리. 어, 깜짝이야. 아, 뭐야. 아, 나 종결인데. 큰일 났다 이거. 어? 이거 다 죽었어. 야, 우리 원딜이 하나 끊겨도 원딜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또 어떻게든 버티긴 하네요. 이게 투원딜이지. 아이, 제아골드 제가 저 잡아봤자 얼마나 먹겠어요. 아, 얘 그레인저는 왜 원딜이랑 싸우고 있어. 원딜끼리 친하게 지내야지. 너네 이렇게 싸우면 안 돼. 그럼 내가 이거 안 잡아줄 거야. 그렇지.
야, 그래도 영준 지켰네. 이거를 링이 파고드는 거를 좀 막아야 되는데. 내가 링을 막아야 되나? 링 못 들어오게 그냥 밀어버려야 되나? 이거 봐봐요, 쟤 어떻게든 파고들라고. 아니, 거긴 안 될 거야. 야, 루울이 궁 센스 지렸다잉. 예. 야, 겨울 지팡이 센스 지렸어. 방금 겨울 지팡이 써가지고 스킬 다 뺐잖아요. 야, 이게 오다 보니까, 야, 이거 세실리온이 이제 뭐야, 껄끄러워졌다. 세실리온 빡세네. 아니, 맞는 게 너무 아파요, 세실리온이. 세실리온 잡았다고 그래도 이제 뭐 링이 뒤에서도 날뛰니까, 아니 내가 말하는 애들마다 다 죽어. <laughs> 아니 세실리온 말하자마자 세실리온 죽고 링 말하자마자 링 죽어버려. 뭐야? 나 그럼 뭐야, 넥서스 말할래? 넥서스도 밀어버려. 설마, 아이 설마 너네 리타한테 지는 거 아니지? 내가 가져야 돼? 적당히라도 선 넘지 마라. 뭐 하는 건데? 우리 팀 체력이 없었나 보네. 이거 이제 블루 한번 잡아주면은 링 신나잖아요. 없네? 아, 리메이크 디자인? 아, 근데 그거는 너무 먼 소식 아니에요? 그거 있던데? 그 뭐야, 뭐 정글 메커니즘 뭐 바뀐다 뭐 그런 말도 들었는데, 제가 카톡으로 제보를 해줬는데 제가 뭐야 무식하고 봐가지고 제대로 기억을 안 나는데, No E O B please 뭔 말이야? 지금 레슬링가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저쪽은 막말로 레일라 하나 잡으면은 딜러 없잖아요. 근데 점멸 쓰고 들어가 잡으면 되잖아. 아, 게임이 쓰잘데없이 팽팽해졌어. 26대 26이에요. 돈도 4,700원 대 4,700원이야. 라인도 비슷하고. 와, 게임 오지게 팽팽한데 이거? 아, 그 와중에 저기 뭐야, 레일라 저 불멸 있는 게 너무 크다. 아, 영왕의 날개 떴는데. 에, 일단은 막템은 제 쫄쟁이니까 영혼신 보호 한번 갈게요. 영혼신 가면은 쟤 누구야, 세실리온 딜 안 아프거든요. 버틸만 하거든요 그때는. 뭐야 이거 들어가도 돼? 말 못탔어. 안돼. 아, 말 못탔어. 야, 제발. 야, 뭐하냐 말. 아, 이거 이렇게, 야, 여기 와서 이걸 배신하냐 말. 아, 너무했다 방금은 진짜. 와, 방금 말 탔으면 대박이었는데. 이 똥멍청이 같은 말, 얄미운 말 같으니. 아, 큰일났다. 이거 봐봐요. 나 말 없으니까 할 거 없는 거 봐봐. 와, 할 거 생김. 할 거 바로 생겨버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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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음의 무도에 나. 죽음의 무도에 내놔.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일로 갈 거야. 바로 튀어버려. 그렇지. 어? 응? 치명타잼? 나이스. 다 잡았다. 누구 남았는데? 링! 링 오면 죽지 뭐.
나 무조건 잡고 싶을 텐데? 나이스. 그렇지! 내가 위에 밀게. 야, 이거 만약에 아까 전에 내가 진작에 그거 떴으면 끝난 건데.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진작에 궁 떴으면 한타 진짜 대승하는 거였는데. 아싸. 아싸, 여기까지 밀었다. 개꿀. 밀 거예요. 밀 건데요. 그렇지. 못 오잖아. 이거 어떻게 막아? 나 지금 유니콘인데. 끝낼 수 있어? 오, 나이스! 뭐야 이거! 야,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야, 밀게, 야, 밀게! 야, 야, 내 거야, 내 거야. 그치, 로리 때려, 로리 때려. 야, 야, 그레인저 때려, 그레인저 때려. 야, 그 와중에 레슬리 미드 작업 지렸고. 아, 게임 많이 풀렸네. 아니, 게임 많이 풀린 게 아니라 이제는 거의 다 풀린 거 아니에요? 이제 돈은 우리가 앞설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좀 팽팽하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냐? 아, 이거 나 템도 다 떴는데 이제. 더 이상 내가 세질 구석이 없는데. 이때까지는 내가 조금씩 세지면서 뭐 어떤 식으로든 했는데. 그리고 싸움 돼? 아, 근데 뒤에 세실리온 오는데? 일로 와봐. 응, 세실리온 끊어버려? 안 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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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 알았어. 적당히, 적당히 때려. 알았어. 아픈 거 알아, 아픈 거 알아. 아이. 너무 세게 때린다. 죽으면 안 되는데? 어우, 느려지세요. 갈게요. 그렇지. 집당구타? 야, 이 친구들아, 나 곧 궁 끈다잉. 아, 저 레일라 잡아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레일라 잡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저는 솔직히 제가 레일라랑 1대1 교환해도 우리가 이득이잖아요. 세실리온이 문제인가? 레일라지, 이거는. 모르나봐. 아, 뒤에 뭐 숨어있나봐. 아, 근데 로리가 너무 멀리 갔는데. 로리 없는데. 로리 없는데? 5대4인데 이거? 와, 지렸다! 야, 뭐야, 레일라 지렸다. 아, 라이, 그렇지! 야, 딜러 없음, 딜러 없음, 딜러 없음요. 안 아파요. 딜러 없으면 죽어야지. 둘 다 죽여버려. 그냥 아무나 떼버려. 물방고기반이거든, 이게. 밀어버려. 치명타제. 응? 뭐야, 이거. 쉴드 꿀잼. 아, 뭐야. 큰일났다. 저 잡아야 되는데? 아, 우리 원딜 둘이 다 죽었는데? 우리 다 죽었는데? 야, 이거 밀리면서 끝날 것 같은데? 재수없으면? 나이스. 와, 큰일 날 뻔했다. 아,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너무 팽팽한데, 이거. 아, 이런 거 지면은 좀. 아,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아, 그래, 좋았다잉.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살면 대박! 아, 너무 아깝다. 와. 야, 방금 거 살았으면 진짜 대박. 야, 이거 설마 노리고 한 건가? 아님 뽀록 같은데? 아, 미치겠네, 이거. 아니, top이 라인이 밀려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또 5대4예요, 지금.
여기서 한타 확 찐 다음에 미드 밀리고 왜 이렇게 끝날 것 같냐? 어? 나이스! 아싸, 영주가 나 살려줌. <laughs> 나 영주가 나 살려줬어. 영주가 살려준 공짜 목숨. 나 될 거야, 나 될 거야. 잠깐만. 야, 방금 리타한테 궁 맞았으면 작살난 거였는데 영주 한 방 지렸어요. 영주 하드 캐리 이거 인정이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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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친구 오고 있다, 친구 오고 있다. 자, 우리 루리도 같이 나온다잉. 야, 그래도 이게 확실히 레일라는 레일라야. 뭐야 너? 뭐야? 깜짝이야. 뭐야 이거 밟아. 에라이 죽으면 못. 나 갑자기 이 스킬 맞는다잉. 그렇지. 집 가야겠다 이거. 아니, 갑자기 링이 오는 거 아니야? 미리 이 스킬 대기해야겠다. 저기도 집 가네. 와, 아니 링 들어오는 게 아예 안 보였어. 아씨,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게임. 슬슬 영주는 의미 없는 것까지 왔고. 아, 이거 근데 세실리온 없을 때가 지금 적기긴 한데. 아니 우리 근데 우리가 그게 없어가지고 레슬리가 없어가지고 지금부터 레슬리가 메인이거든요. 어? 오잉 그렇지. 야, 친구들 입 벌려라. 레일라 들어간다. 밟아버려. 아싸. 그렇지. 입 지디로 벌린 거야 너네는. 레일라 잡을 자격이 있었어. 얄밉게? 동서남북으로 이거로 부셔버려. 요거만 부셔버려. 도망 때리면서 부셔버려. <laughs> 너무 힘들다 진짜. 이게 무빙 샷이지. 예? 이게 무빙이죠 여러분들. 야, 결국에 또 200점 찍었네. 와, 자 꾸역꾸역 올라왔다. 와.